성경은 예루살렘의 제삼 성전이 완성되고 멀지 않은 때에 짐승의 우상이 성전에 세워지면 곧 큰 환난이 시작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다니엘서에 처음 등장합니다. 침략하여 들어온 그 통치자는 뭇백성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굳은 언약을 맺을 것이다. 그리고 한 이레의 반이 지날 때에 그 통치자는 희생 제사와 예물 드리는 일을 금할 것이다. 그 대신에 성전의 가장 높은 곳에 흉측한 우상을 세울 것인데 그것을 거기에 세운 사람이 하나님이 정하신 끝날을 맞이할 때까지 그것이 거기에 서 있을 것이다. 성전에 세워진 우상은 짐승의 우상이며 이 우상을 세우는 존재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미래에 나타날 거짓 선지자와 짐승의 우상에 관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거짓 선지자가 활개칠 수 있는 이유를 사도 바울은 땅의 사람들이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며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진리보다 불의를 좋아하고 하나님의 사랑보다 사탄과 함께하는 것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말을 따라 살기 원하는 땅의 사람들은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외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멸망의 아들을 하나님으로 숭배하게 됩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성경은 마지막 때에 나타날 불법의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으로 내세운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루살렘의 제삼 성전이 세워져야 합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은 인류 역사상 창조주 하나님이 거하셨던 유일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인류에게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속이기 위해서는 예루살렘 제삼 성전에 앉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만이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유일한 장소로 인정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은 믿는 자들이 이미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예루살렘에 제삼 성전을 짓는 무리나 그 성전에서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속이고 짐승의 우상을 세우는 멸망의 아들이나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성경은 분명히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속였던 거짓 선지자가 불못에 던져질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사탄이나 거짓 선지자나 모두 하나님의 부리시는 악한 존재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용도가 끝나면 폐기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얻으시고 새 창조를 이루기 위한 과정입니다. 교회와 성도는 처음 창조에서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새 창조에 들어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것도 믿음으로 의와 거룩을 얻게 된 것도 모두 처음 창조의 결과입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아직 교회와 성도에게 어떤 환난이 닥칠지 모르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의 선조들이 이겨낸 것처럼 감당하길 소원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성경해석연구원은 앞으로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에 관한 글을 올려 교회와 성도님들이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원합니다. 성경해석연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고 보급하여 세계 선교를 위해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후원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